여러분, 지난 2주 동안 들었던 설교 중에서 특별히 모세의 모습을 한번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설교 중에 어떤 모세의 모습이 떠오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주위를 뛰며 광란의 축제를 벌이고 우상 숭배한 것을 하나님이 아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진노하시고 백성들을 완전히 없애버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 말을 듣고 모세가 너무 깜짝 놀래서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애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이집트에서 끌어내셔서 백성들을 이 땅에 오게 했는데 산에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죽게 만드시면 이집트 사람이 기껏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꺼내래서 광야 가서 죽게 만들었냐 조롱할 겁니다. 모세의 간절한 애원, 중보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는 재앙을 거두셨다. 그게 32장 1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제 산에서 모세가 내려왔잖아요. 내려와가지고 백성들을 보니까 금송아지를 빙 둘러서 춤을 추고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모세가 분노했습니다. 하나님이 손수판에 새기신 돌판 두 개를 산 아래로 집어던지고 깨뜨렸어요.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송아지를 불에 태우고 갈아서 물에 타서 전부 먹게 만들었어요. 같은 사람 모세가 하늘에서는, 아니, 하늘이 아니라 산 꼭대기에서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얘기하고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얘기하고 지금은 내려와서 백성들에 관해서 분노를 폭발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대조적인 모습일까? 이제 토요일 날 새벽기도 끝나면요, 저와 장로님들이 같이 한 1시간 반 동안 그 전주 설교를 가지고 sharing하고 이렇게 나눔을 합니다. 그때 이야기를 어떤 장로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자기는 이 모세의 모습에 관해 딱 한 이미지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조적인 모습, 학교에 가서 아들을 살려달라고 하는 아버지, 엄마와 같은 심정을 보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 가서 아들이 큰 잘못해서 학교에서 저 학생 퇴학 처분 이렇게 하면 아버지 엄마 학교 쫓아가지 않겠어요? 쫓아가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제발 우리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이번만 봐주시면 잘 지도해서 잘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퇴학 대신에 2달 정학 처분을 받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놈의 자식 일로 나와. 네? 몽둥이 들고 네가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이따위로 해가지고 학교에서 퇴학 처분을 받냐? 너 오늘 혼 좀 나와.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아빠 엄마의 심정과 모세의 심정이 똑같다는 거죠.
우리들이 그 장로님들 그 얘기를 듣고 아, 머리에 그 썩 들어온다고, 근데 그 본인 경험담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뭐 해서 같이 웃었습니다. 우리들은 출애굽기 32장을 지금 세 번에 걸쳐서 오늘까지 굉장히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으면서 32장, 출애굽기 32장을 이렇게 자세히 하나씩 하나씩 훑어내려가는 경험이 이렇게 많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유대인 랍비들이 이 금송아지를 제작한 사건은 아담 하와 이후에 가장 큰 백성들이 죄를 지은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큰 죄를 짓고 하나님이 다 진멸시키려고 그랬는데 모세가 목숨을 건 중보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뭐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는 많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기도한 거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 목숨을 내걸고 기도한 거 맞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긍휼하심, 백성을 향한 긍휼하심이 없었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읽으시면서 이제 출애굽기에서 크게 기억해야 할 것이 십계명을 주는 장, 출애굽기 20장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백성들이 언약, 커버넌트를 맺는 장이 19장에서 24장이고 25장서부터 구체적으로 tabernacle, 성막을 만드는 것을 시작했는데요. 그러다가 32장, 33장, 34장에 와서 금송아지 사건이 나와요. 이 금송아지 사건은 출애굽기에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4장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도대체 어떻게 깨어진 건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다시 회복된 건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 하는 것도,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는 것도 보여줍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악하다고 얘기하느냐? 백성들 이제 출애굽기를 쭉 읽다 보면요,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우리가 잘 지키겠다고 약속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약속합니다. 어디 보시냐면요, 출애굽기 19장 5절 8절, 여러분 그 노트에 나와 있잖아요. 거기 보시면 19장 5절부터 8절에 보시면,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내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내 민족 가운데 보물이 될 것이다. 트레저가 될 것이다. 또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인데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와서 하나님의 말을 듣고 백성에게 전달했습니다. 선포했어요. 그랬더니 모든 백성이 뭐라 그러냐면 출애굽기 19장 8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실천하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하신 걸 다 지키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24장 3절에 가면 모세가 내려와서 다시 주님의 말씀 법규를 전하니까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또 얘기해요. 그리고 24장 7절에 가면 이제는 동물의 피를 받아서 정말 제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지키겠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제 오늘 읽은 본문 32장 25절 이하에 보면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모세가 백성들이 사는 텐트 근처 진 어귀에 섰습니다. 그리고 뭘 얘기하냐면 누구든지 주님의 편에 설 사람은 내게로 나오십시오. Who is on the Lord's side? 주님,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이 누군가? 이거를 선언합니다. 외쳐요. 이거는 우리가 익숙한 이야기를 기억할 수 있는데요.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예언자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바알 선지자와 대결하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제단에 불을 내리시잖아요. 결국은 바알 선지자들이 전부 처단됐습니다. 그 다음에 예언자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 어디 사이에요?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 왔다 갔다 머뭇거리려 하느냐. 야훼가 만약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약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백성이 아무 말도 대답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요, 왔다 갔다 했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유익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편에 서고, 바알이 내가 보기에는 좀 좋다고 생각하면 바알 편에 서고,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했기 때문에 제대로 쓰질 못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모세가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백성들에게. 너희가 누구 편에 설 건지 이제 결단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레위 사람들이 모였다고 그랬어요. 아마 레위 사람 중에서 우상숭배하지 않았던 사람이 모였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때 하나님 모세 앞에 나왔으면 아마 그 뒤에 이제 죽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아마 죽음을 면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자기 앞에 나온 모세 앞에 나온 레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각각 허리에다 칼을 차라. 그리고 이쪽 문에서 저쪽 문까지 다 오고 가면서 자기 친족, 친구, 이웃을 찔러 죽여라 그랬어요. 겁나는 이야기잖아요. 와, 이 성경 읽으면서 이런 이야기가 있네 할 수 있을 겁니다. 레위 자손이 모세가 한 말대로 그대로 했다고 그랬어요. 백성 가운데 어림잡아 3,000명 죽었습니다. 요즘 무슨 사고 나서 10명이 사망했습니다. 15명이 사망했습니다. 뉴스에 탑 뉴스로 대서특필 하잖아요. 3,000명이면요. 911 때 그 쌍둥이 빌딩이 무너져 내릴 때 죽은 인원이 거의 3,000명 됩니다. 온 세계 센세이션이 일어났잖아요. 그만큼 죽었어요. 자신들 생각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내 마음대로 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대가가 얼마나 큰 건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 뭐 그것쯤이야가 아니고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보통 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이 몇 명쯤 나왔다고 얘기하냐면 계수를 한번 했잖아요. 카운트를 했는데 장정이 전투할 수 있는 장정이 한 60만 명. 그러니까 그 정도의 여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또 아이들은 더 많다고 생각해서 적어도 150만 명에서 200만 명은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본래 하나님이 모세와 산꼭대기에서 얘기할 때 어떻게 했어요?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전멸시킨다고 그랬어요. 200만 명이라 생각하면 200만 명이 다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인원이 3,000명으로 대폭 축소가 됐다는 사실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본래 200만 명 다 죽는 거였어요. 산꼭대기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백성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내려와서는 그 사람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그 공동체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이런 징계가 있었습니다. 29절에 보면요, 모세가 이런 말을 해요. 레위 사람한테. 오늘 당신들이 저마다 당신의 자녀, 형제 자매를 희생시켜 당신들 자신을 주님께 드렸으니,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진에서 죽인 사람들 가운데는 자기 자녀도 있고요, 형제 자매도 있고 우상숭배했던 사람들, 그런 정말 이 칼을 써서 이런 일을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형제 자매, 자녀, 상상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려고 왔다. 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와 맞서게 하고 딸이 자기 어머니와 맞서게 하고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와 맞서게 하려고 왔다. 이 얘기는 그냥 무슨 일 때문에 다투고 싸우고 뭐 이렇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무력을 사용해서 부모의 형제를 어렵게 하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 실제로 가족 간의 갈등이, conflict가 심하게 일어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편안하게 타협해서 적당히 잘 지내라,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결단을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에 설 때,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려고 할 때 세상의 가치가 worldly value system하고 부딪혀가지고 충돌해서 불가피하게 갈등이 생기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일 거라 그랬습니다. 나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적합하지 않고 나보다 아들이나 딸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 이 얘기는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가족, 아주 가까운 가족 관계에도 심각한 대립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이 말씀들은 이제 막 초신자들, 이제 막 예수 믿기 시작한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가, 이렇게 어려운 말이 있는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교회가 미얀마의 매안청의 그 한센인들을 돕잖아요. 한센인들 자녀들을 기숙학교에 넣어서 그 기숙사를 지어서 거기 공부시키고 먹이고 주중에는 거기서 학교를 다니고 주말에 집에 갔다 오고 그렇게 합니다. 거기에 리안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리안 목사님은 그 친족, 버마의 대부분이 버마족이고요. 그 사람들은 불교를 믿는 버마족이고, 친족은 저 산꼭대기에 아주 그 산악지역, 해발 2000m 넘는 그런 북쪽에 사는 지역이에요. 거기 친족은 이 인도 북쪽으로 해서 예수 믿는 거 전파돼 가지고 그 크지 않은 족속이지만 거의 80, 90%가 예수 믿는 족속이에요. 버마족은 전부 다 불교잖아요. 그 친족 출신인데 신학교를 다니고 우리 양한갑 선교사님 더불어 동행해서 어디서 이 매안청에서 한센인 자녀를 돕는 사역을 합니다. 정말 감사한 건요, 그 양 선교사님 목숨을 들여서 그 어려운 미얀마 사람들, 나환자들, 자녀들 돕는 것을 보고 이 리안 목사님도 양 선교사님, 저도 선교사님 쫓아서 목숨을 들여 이 사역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했어요. 양 선교사님이 그 리안 목사를 붙들고 같이 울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분이 뭐가 답답해서 그거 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복음이 귀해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게 귀해서 그렇게 한 거잖아요. 그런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한 2, 3년 전에 그 부인이 도망갔어요. 그 사역하는 거 싫다고 도망갔습니다. 아들 놔두고 도망갔어요. 그리고 딴 남자랑 결혼해 삽니다. 복음이 아니면 리안 목사님이 이렇게 고통받고 어렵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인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들이나 딸이나 부인이나 남편이나 보다 더 예수님 사랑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겪는 거예요. 이제 30절부터 보시면 모세가 백성에게 말합니다. 당신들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자, 산에서 내려와서 이제 다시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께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해 달라고 빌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올라가서 다시 두 번째로 기도하는 겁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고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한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이것도 참 어려운 일이죠. 자기 지워주고 자기 영원한 생명 얻는 거 포기하고 이 백성들을 살려주십시오. 이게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미리 그 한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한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은 내 몸을 그냥 들여서 나를 죽여서 십자가에 달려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고 그렇게 했잖아요. 오늘 본문의 34절에 보면 이제는 가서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이 모세 이렇게 중보기도를 듣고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에게 말한 것으로 백성을 인도하여 보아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자, 하나님이 3,000명을 죽였어요. 그 중에서 다시 은혜를 베푸어서 천사를 보내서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34절 끝에 보면 그러나 기억하여라. 때가 되면 내가 그들에게 반드시 죄를 묻겠다 그랬어요. 3,000명 죽으면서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다시 반드시 그들에게 죄를 묻겠다. 공동번역에 보면 내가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잘못을 따질 날이 올 것이다. 그리고 35절에 보시면 그 뒤에 주님께서 아론이 숫송아지를 만든 일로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셨다. 이 재앙을 내리셨다의 원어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막대 같은 걸 치다, 때리다, 아니면 전염병에 걸리다 그런 거예요. 이 단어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마도 그 후에 전염병이 돌았던 것 같아요. 거기에 관해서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3,000명을 그 죄의 대가로 죽이시고 그 다음에는 아마 전염병이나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반드시 죄를 묻겠다고 한 것이 바로 이루어진 것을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32장 13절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산 위에서 하나님이 이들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구했을 때 하나님 뭐라고 하셨다고 그랬어요? 뜻을 돌이키시고 주의 백성에 내리시던 재앙을 거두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이번에 또 3,000명을 죽이는 징벌을 행했잖아요. 그거 보면 재앙을 거두셨다는 게 모든 걸 완전히 다 아무것도 없었던 일로 하겠다 그런 뜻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전체를 없애는 징벌은 멈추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나 3,000명을 하나님이 죽이셨어요. 벌로 죽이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 이들을 살려주십시오 중보기도라고요. 나중에 33장을 읽어보면 또다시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세 번째 기도를 해요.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모세가 기도를 해야 했는가? 하나님의 진노를 완전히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적인 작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백성들을 다 진멸하겠다고만큼 분노하셨어요. 우상 숭배하고 송아지를 들고 하나님이라고 했던 것 분노하셨어요. 하나님이 전체를 징벌하지는 않겠다고 응답하셨어요. 근데 내려왔을 때 모세가 분노했잖아요. 돌판 집어넣어 깨뜨리고 그 다음에 그걸 금송아지 가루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물을 먹이고, 요즘에 음식 위에 금가루 먹는 거랑 다른 겁니다, 이거는. 그런데 만약에 정말 내려와서 분노하지 않았다면 백성들이 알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했을지 알까요? 위에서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본래 다 진멸시키려고 그랬는데 모세가 기도해서 그 진멸되는 것이 멈춰졌는데 백성들은 뭔 일이 일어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해서 돌판을 깨뜨리고 갈아서 먹이고 3,000명을 징계하는 일들을 보이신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백성들이 깨달음이 있었겠어요? 그냥 잘한 줄 알죠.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은 줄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여러분 우리 삶 속에 가끔씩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다 잘하는 것 같이 착각하고 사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셔서 그렇지 우리가 잘해서 괜찮아서 하나님이 복을 많이 주시는 겁니까? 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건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안 될 때 회차를 드는 때가 있는 거예요.
모세가 백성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하나님 편에 설 사람은 내게로 나오십시오. 그 이야기는요, 이런 선포와 이런 질문과 똑같습니다. 지금 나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있는 건 뭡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생활 방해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의 취미생활입니까? 여러분의 배우자입니까? 여러분의 가족입니까? 절친 친구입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방해하는 게 뭐예요? 잘못된 길로 가게 유혹하는 게 뭡니까? 이걸 단호히 물리치고 하나님 편에 서라는 거예요. Who will be on my side? 누가 내 편에 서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내 신앙생활을 반대하는 걸 단호히 물리치려면요, 껄끄러운 일이 많이 생깁니다. 힘든 일 생겨요. 그때 그걸 단호히 물리치고 서야 된다는 거예요. 마치 레위족이 우상 숭배하는 자기 자녀, 우상 숭배하는 자기 친척, 우상 숭배하는 형제자매를 처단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해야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God with us, 임마누엘 하나님 되어서 우리와 더불어 동행하십니다. 또 보혜사 성령님, Another Counselor라고 하는 성령님 우리와 더불어 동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도우십니다. 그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이 보호하실 것을 믿고 그 자리에 서는 거예요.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해서 중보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여시잖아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하늘 보좌에 앉아서 중보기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에 승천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바른 신앙생활하도록, 하나님 편에 서도록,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도록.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나 혼자 외롭게만 싸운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교회라는 공동체가 있잖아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오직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죠. 왜 그래요? 왜 교회로 모입니까? 왜 교회로 모이는 게 중요합니까? 왜 구역예배로 성경 수업으로 모이는 게 중요합니까? 왜 봉사하는 팀에 함께하는 게 중요합니까? 나 혼자 하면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데 같이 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세우고 이렇게 세워서 하나님 편에 같이 섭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사람을 가서 교정하고 바로잡고 세우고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의 가정이, 또 우리 선한 목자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편에 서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어렵지만 하나님 편에 서는 한 분 한 분, 또 우리 선한 목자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과거 내 유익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섰다 저쪽에 섰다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잘못한 걸 용서하시고 내 미래에 저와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들이 하나님 편에 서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누가 하나님 편에 서겠느냐 묻는 것처럼 오늘 저희들에게도 누가 하나님 편에 서겠느냐, 누가 말씀에 순종해서 어려움도 감수하고 내 편에 서겠느냐 물으십니다. 하나님, 내 유익을 먼저 늘 생각해서 이쪽 편에 섰다가 세상 편에 섰다가 그렇게 살아왔던 죄를 용서하시고 이제 어떠한 난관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넘어서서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런 고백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위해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